롯데와 키움의 경기. 이 두 팀은 이번 시리즈 내내 정말 빛나는 투수전을 펼쳤고요. 결국 경기 막판 롯데의 타선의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시리즈 스윕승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타선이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데에는 스트레일리를 비롯해서 오늘 박세웅 선수까지 선발진의 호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승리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말 그대로 3연전 내내 완벽한 피칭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올 시즌 이 박세웅 선수와 반즈 선수가 중심을 잡고 고군분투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 스트레일리 선수가 합류를 하면서 3연전 내내 퍼펙트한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네.
첫 경기죠. 스트레일리 선수가 285일 만에 KBO 복귀전에 나섰는데요.
네.
5이닝 동안 4피안타, 2사사구, 삼진 4개를 또 만들어내면서 투구수는 81개로 지금 마감을 했고요. 역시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완벽한 타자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투수를 보여줬고요. 또 지난 시즌보다 구속이 약간 떨어졌지만 2주 만에 등판, 그리고 시차 적응을 생각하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죠. 반즈 선수가 이 7과 3분의 1이닝 동안 무려 안타 1개밖에 맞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9수 깨냈죠.
그렇죠. 그리고 또 저 강력한 슬라이더와 함께 삼진 7개를 또 만들어내면서 또 KBO 무대 첫 10승을 또 달성을 했습니다.
네.
이러면서 원투펀치가 완벽한 피칭을 보여줬죠. 그리고 오늘 국내 토종 선발 에이스 박세웅 선수가 오늘도 역시 7이닝 동안 3개의 피안타, 무사사구, 강력한 커브와 패스트볼로 타자의 밸런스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살아났어요, 박세웅 선수.
네, 오늘 89개의 공을 던지면서 시즌 8승을 또 기록을 했는데요.
네.
사실 후반기 3경기 동안 ERA가 7.47로 부진을 했었는데 이를 만회하는 호투를 오늘 펼쳐줬습니다. 이로써 선발 3명의 투수가 19와 3분의 1이닝 동안 무실점을 또 보여주면서 사실 이런 경기들을 계속 보여준다면 롯데는 앞으로 남은 경기에 있어서 정말 희망의 메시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야. 네. 네, 스트레일리, 반즈, 그리고 오늘 박세웅 선수까지 정말 엄지를 척 세우게 만드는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롯데 팬들의 기대감이 조금씩 조금씩 더 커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인터뷰에서 박세웅 선수가 스트레일리가 오고 난 이후에 확실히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롯데 팬들은 린드블럼이 왔던 2017년을 조금 꿈꾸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심수창 해설위원이 보기에는 스트레일리 합류 이후에 이 롯데가 다시 가을의 반격을 꿈꿀 만한 이 기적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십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선발 축에서 한 명이 딱 중심을 잡아준다면 그 선수가 지금 스트레일리 선수가 중심을 잡고 첫 경기 잘 던져줬잖아요.
네.
그거에 또 자극을 받아서 반즈 선수, 박세웅 선수까지 잘 던져주고 지금 최근에 이제 김도규 선수까지 좀 마무리를 잘해주면서 팀의 지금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맞아요.